춘천 hot girl. <laughs> 누가 봐도 너야. 난 top girl.
A few moments later.
페리페라 원래 틴트 싸지 않냐? 비행기 값인가? 겁나 비싸 진짜. 3CE.
이것도 10,000원 비싸야 10,000원 차이인데.
3,000.
아니, 2만?
아니지? 얼마야? 미샤. 이게 1,000원이야. 여기 클리오 쿠션도 판다. 야! <laughs> 미쳤어. 이게 뭐야? 아, 동방신기야?
2만
동방신기야. 카카오 프렌즈. 어?
4만.
<laughs>
귀엽다, 근데.
다 누군지 모르겠어. 너 이런 거 잘 비벼?
많이 해봤어요. 진짜 오랜만에.
잘하는 거 맞아? <laughs>
이거 장갑이 막 딸려오는데요?
와, 개빨개. 너무 띠꺼워. <laughs> 이 빨대도.
영상 찍는 거야 혹시?
응.
내 목소리가 들어가는 거야?
없애줄게.
아니야, 들어가도 되는데.
아니, 없앨래.
아, 치즈.
얘 이름은 3단 치즈 덮밥이었나? <laughs> 몰라, 내가 지어낸.
저기요.
で、豚汁と卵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나 담하고 왜 시켰지? 하지 말걸.
아, 물 마실래. <laughs> 물 맞죠. 맨날 없음. 밤 되면.
이거?
이거 치즈케이크래.
근데 여기 왜 가격도 안 적혀있어?
아, 이거 원래 그럼. 이것도 뭐 많이 사가던데 맛있을 보여.
이건 뭔데?
몰라.
시토리 어쩌고 저쩌고.
바로 바움 바.
파우무 쿠벤.
둘 다 바보지. <laughs> 이거 폐기 먹어봤는데 맛있었어.
폐기템.
난 폐기가 먹으니까
아니, 폐기 나오면 안 좋은 거 아니야? <laughs> 사람들 안 사간 거니까.
아니다. <laughs> 그냥 잊혀졌을 수도 있고. 야, 이거 존나 비싼데 존나 맛있어. 이거 봐, 가격 봐. 3,000원이. 6개 들었는데.
뭐야 이게? 6개 들은 3천 하나당.
이거보다 이게 더 맛있어. 이것도 오늘 잘 팔렸음. 3개나 넣었다, 보충할 때. 아, 그리고 이게 그러니까 약간 그 초코 퍼지 이런 느낌 날.
저 뭔데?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 니 먹어봤어?
아니?
그럼 오늘 먹자.
와. <laughs> 야, 이거 봐. 이거 아, 이거 아니네. 봤어. <laughs> 시리얼 있거든. 초코 시리얼.
응.
1,100엔인 거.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닐걸?
시리얼스럽게 생겼는데?
하여튼 이거 넣을 때마다 너무 맛있어 보임. 내가 오늘 과자 보충했거든.
그럼 먹어.
너무, 너무 맛있어 보여. 이런 반찬이 야스이하고 맛있지. 아, 이거 그 삼계탕. 이거 찢어가지고 쭉쭉 찢어서 넣으면 돼.
아, 이거 찢어가지고 삼계탕 국물이랑 맛있대요.
일본에선 김밥이 초밥이. 이거 초밥이.
별로 맛도 없게 생겼. 야, 그 신오쿠보에 한국 김밥 하는 거 한 줄에 1,000엔에 판다?
미친 거 아니야?
미쳤지?
양아치도. 일본 여기요?
빨리 여기로 추천해줘 또. 응.
저 이거를 존나 먹어야 돼. 난 맨날 이것만 먹어.
오늘 내가 먹은 거. 그리고 치즈 닭갈비 마지막 남은 거 내가 가져가.
오늘 먹을 것. 이거 먹을 거면 아따땀 해달라고 해야 돼. 지금.
아니, 싫어.
아, 알겠어. <laughs> 싫대.
나중에 먹을 거야.
존나 단호해.
<laughs> 집에서 먹을 거란 말이야.
아, 그리고 이건 난 안 먹어서 먹는데 이게 엄청 맛있다고.
이거?
이거 이 시리즈가 존나 맛있다고.
세븐 프리미엄 뭐야?
야, 다 이 세븐에서 만든 거 다 세븐 프리미엄인데 이거 약간 그걸걸?
다 프리미엄 붙여?
일풍 뭐시기 이거 콜라볼걸? 무슨 라면.
그래서 이게 무슨 음식인데? <laughs> 아, 라면.
이거 컵라면도 있고 저기 똑같은 거 맞지?
라면 안. 오. 근데
이거 유명 맛있대? 세븐 거. 근데 편의점에서 세븐이 제일 맛있는 거. 위에 거 이런 거. 이거 세븐 프리미엄이라고.
아, 세븐 프리미엄 붙으면은 좋은 것.
어어어. <laughs> 그렇게 받아들이다니.
근데 야, 너무 아기자기하다.
뭐야? 와, 귀여워.
여기 완전 소녀 감성이다.
회전초밥 같아. 헐, 진짜 귀여워. 아, 존나 사고 싶은데 욕조가 없어. 풀면은 색깔 다 되겠다.
어.
그거 미러 볼처럼 만들어 놓은 거라.
아, 그래요?
우와.
우와.
실제로 넣었을 때도 이렇게 나오고 1층에서 어플이나 이제 한정 같은 거는 소개 받으셨나요? 여기가 세계 러쉬에서 하나뿐인 입욕제 매장이어가지고 1층에는 59가지 버블이 하라주쿠 한정? 이제 세계에서 여기밖에 안 놓여져 있는 제품이고 2층에는 25가지가 하라주쿠 한정이에요.
아,
그래서 인터넷에서도 판매 안 하고 정말 여기서만 구할 수 있는 제품들이에요.
사고 싶은데 집에 욕조가 없어요.
근데 샤워밤도 6가지 정도가 하라주쿠랑 신주쿠에만 있는 거여서 이렇게
아, 그렇구나. 얘 그냥 물에 적셔서 그냥 이렇게 쓰는 거예요?
네, 샤워할 때
저것도 신기하다.
예, 어플도 신기하다.
이렇게 올라오면 이렇게 크리미해진 거를 뽑아내서 이렇게 닦는 느낌이에요. 이제 향도 네, 근데 저는 이거는 두 번 쓸 수 있을 것 같았어요.
한 번에 1회용.
두 번 썼어요, 실제로. 만약에 쓰실 거면은 자르셔서 쓰시는 것도 괜찮고 꽤 이거랑 이것도 조금 남았어가지고 그냥 아예 반으로 잘라서, 왜냐 물 닿으면 다음날 좀 찝찝하잖아요, 쓰기. 그래서 그냥 이거는 얘네들보다 가격 300엔 정도 비싼데 아예 나눠져 있어서 두 번 빡 쓸 수 있는 느낌이에요. 얘네 세 개는 한국에도 판매하는데 나머지는 이제 전 세계에서 신주쿠랑 하라주쿠만 판매하는 거예요. 이제 플라스틱 반짝이를 안 사용하고 설탕이나 그런 걸로 사용해서 물에 내려갔을 때 환경 파괴가 안 되는, 은은하게 들어가 있어. 이거 커플분들한테 인기 되게 많아요. <laughs> 제 향도 좋아요.
향도 좋아.
오, 좋다. <laughs> 반짝반짝.
예뻐.
그리고 저는 얘랑 조금 비슷한 느낌이 있는데 살짝 더 향이 세면서 살짝 달달함도 있다 생각하고 크리스마스 한정으로 나온 제품.
와, 야, 예쁘다.
이거 사.
안에 물색도 들어가 있어서
와, 이거 예쁘다.
얘가 안에 파치파치 캔디라고 popping candy가 들어있어서 물에 넣었을 때 막 팍 그 소리 나는? 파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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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나요.
ここでノイズキャンセリング試してみます。ああ、ならないかな。
이거 언제 들어오냐고 물어볼까? 이거 솔드 아웃이잖아. 대답하고 있어?
어.
<laughs> 혼잣말하는 줄. 동영상. 알 수 없는 일.
뭔가 자꾸 중독되는 맛이야.
딱 식감이.
짜, 나는.
응?
나는 짜.
응. 야. 알 수 없게 계속 먹게 되는 맛.
응. 결론은 처음 먹어본 맛.
응. <laughs> 너무 아까
그러니까 맛없진 않아. 맛없진 않은데 처음 먹어서 받아들이기가 좀 어렵다고 할까?
팥죽에 들어간 이 새알이 찍어 먹으면 맛있어?
까르보나라 찍어 먹는 맛이야.
음.
그지? 겁나 그거 한 박력분을 썼나 봐.
어떻게 이렇게 딱딱하게 만드냐?
강중 박력분이 있잖아. 그 강력분을 썼나 봐. 과자 만드는 그런 거.
그럼 이렇게 돼? 과자처럼 돼, 그럼?
응. 토스트 만드는 그런 거 있잖아. 겁나 쫀득하잖아.
응.